치즈 안녕. 이게 저희 친형이 공장에서 구조한 야옹이거든요. 근데 되게 활발하대요. 그래서 사람 손도 잘 타고. 음. 그래서 지금 친형은 얘 빠르게 제 방에 놔두고 어, 애기 고양이 물품 사러 갔어요. 어, 올라오면 안 돼. 치즈 알겠지? 색깔이 노란 색깔이 있어서 치즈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당분간은 제가 키울 겁니다. 근데 정들면은 완전 제가 키울 거예요. 옛날에 친형이랑 저랑 둘이서 어렸을 때 완전 새끼 고양이를 두 번이나 키워봤기 때문에 고양이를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친형이 너무 불쌍하다고 마음이 약해갖고 결국에는 데리고 왔습니다. 아마 어미 고양이가 버린 지 꽤 된 것 같아요. 완전 얘가 좀 밥도 못 먹고 있어서 저는 이제 밥을 데워서 애기한테 줄 겁니다. 치즈한테. 나중에 또 씻겨야 되고요. 좀만 기다려봐. 지금 치즈가 먹는 중. 엄청 배고팠나 봐요. 음. 잘 먹는다. 치즈 더 먹을래? 치즈 더 먹을 거야? 좋아? 아유, 이제 좀 살만한갑다. 이 귀여운 걸. 딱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. 더 먹을래? 관심 없니? 더 먹어볼래, 치즈? 여기, 여기도 있는데, 치즈야. 오, 일로와. 먹을래? 먹어봐봐. 싫어? 다 먹었어? 더 먹을 거야? 응.
<laughs> 야, 이제 좀 살만해졌다 이거야? 오, 틀면 안 돼요. 형방이야. 이랑 같이 살 방이요. 이 귀여워. 드르릉 대는 거 봐잉. 잘 만났네. 그지? <laughs> 활동량이 많다더만 어마무시하네. 우와. 우, 이제 뭐가 보이느냐? 응? <laughs> 좋아. 에이. <laughs> 내 손 잡았어. 완전 귀엽다. 이렇게 귀여운 애가. 야! 으고. 으고. 진짜 고양이는 별의별 자세를 다 하는 것 같아요. 야, 얘 진짜 이제 살만한가 보다. 뀨? 그거 뭔 자세냐? 응? 이 자세가 제일 귀엽지. 야, 치즈, 치즈. 응? 제일 예쁘다 이 모습. 말썽꾸러기구만. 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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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웃, 웃, 웃. 윙. 우, 우. 저 씻겨 놓으니까 예쁘죠? 아니, 치즈. 근데 좀 더 씻겨야 될 것 같아요. 그 공장에 있던 때가 다 안 지워져가지고 얼굴은 귀에 물 들어갈까봐 좀 제대로 못 씻고 시간 두고 좀 씻, 씻기려고요. 얘가 활동량이 많아가지고 씻기가 정말 힘들었어요. 병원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했대요. 얘 활동량이 너무 좋아갖고 씻기기 어려울 거라고. 야. <laughs> 치즈야, 치즈야, 치즈. 아, 이제 또 살만해졌는가 보다. 응?
야, 글로 가면 안 돼. 예. 침대 밑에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. 야, 치즈 일로 와. 치즈 일로 와. 치즈. 그래. 조금만 더 간식도 줄게. 무럭무럭 커라. 너 이제 같이 자야겠다. 치즈야. 치즈. 우리 치즈. 형품이 좋아? 나랑 같이 살 거야? 오래 살 거야? <laughs> 말썽 피우지 마. 바로, 오, 마지못해 대답하는군. 오래오래 같이 살자. 알겠지? <laughs>